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프로젝트 표출을 가지고 영상을 쉽게 만드는 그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디렉터 십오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 건데요. 프로젝트 표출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어, 영상을 쉽게 만드는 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표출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파워디렉터가 제공해주는 어, 표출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기본값은 그러니까 어떤 형태냐면 여기에 원하는 프로젝트를 필요한 시간 표시 막대 지점으로 이동하십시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영상을 미디어를 자신이 원하는 곳에다가 넣기만 해도 이렇게 표기가 된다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 프로젝트 표출은 스포츠 열기 요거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무료 템플릿을 통해서 어, 다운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료 템플릿을 클릭을 하게 되면 사이트가 접속이 돼요. 여기 보면 사이버링크에서 운영하는 다이렉트 존인데 저는 미리 로그인을 해놔서 여기서 프로젝트 표출이라는 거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고 이제 일단은 오늘 보니까 여기 중에서 요거가 십이만, 예, 십이만 명이 이십, 예, 십이만 명 요걸 한번 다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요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가 되게끔 영상을 미리 볼 수가 있어요. 네, 요런 형태의 프로젝트 표출이고, 요걸 다운받겠다. 일단은 예, 다운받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약 십팔 초거든요. 그러니까 인트로 영상으로 그 이제 실제 영상을 진행하기 전에 인트로 영상으로 앞단에다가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금방 다운되죠. 요걸 눌러서 열기 누르면 네, 표출이 성공적으로 됐다, 예, 사용 가능하다라고 하죠. 이제 일단 해놓으면 바로 뜨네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걸 가져다가 내가 원하는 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본적인 프로젝트 화면을 좀 늘려서 볼게요. 한번 늘려서 보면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제 사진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숫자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제 사진, 사진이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뭐 글자나 이런 부분인데요. 일단은 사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사진을 넣기 위해서 기존의 미디어 컨퍼런스에서 요거는 이제 필요 없는 거니까 저하고 상관없는 거니까 지우고 사진을 불러올게요.
전에 갔던 곳 중에 하나가 고바우 전망대 사진인데요. 고바우 전망대 사진을 불러와서 그걸 가져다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진군의 고바우 전망대, 네, 일 번서부터 아홉 번까지 있는데 다 불러보겠습니다. 열다섯 개. 여기서 이제 일곱 개의 사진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일 번에다가 놓고, 일 번은 더 없죠. 이 번 사진에 요걸 넣었으니까 요거를 이 번 사진에, 요거를 이 번 사진에, 또 이 번이 없죠. 자, 그리고 이번엔 삼 번 거를 음, 요걸 넣을게요. 삼 번 거를 여기다가 삼 번 넣고, 사 번 거를 바다를 하나, 사 번 거를 여기다가, 네, 네, 사 번 거를 넣었고요. 이제 오 번 거를 요걸 넣겠습니다. 오 번 거에다가 요거, 오 번 거에다가 요거, 육 번은 음, 요거를 넣을게요. 육 번이 얼마나 나있다. 육 번 하트 있는 거, 육 번 하트 있는 거, 칠 번은 예, 가장 환해 보이는 칠 번을 해서 영상을 완성을 시키도록 하고요. 요거는 음, 예, 요 문구인데 그냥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파티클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도 예, 일단 두고, 요 문자도 예, 그냥 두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소리가 없으니까 어색하네요. 그죠? 네. 소리가 없으니까 어색해서 예, 예. 소리 파일만 가져다가 넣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소리 파일. 그래서 미디어 파일, 소리. 음, 아까 거기 파일에서 소리 파일이 다운받을 수가 없었나? 어떤 느낌의 소리냐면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의 소리였는데 소리 파일은 예, 다운받을 수가 없어서 제가 기존에 있는 거에서 소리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는 배경음악에 있는데, 음, 약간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요거로 갖다 올려놓고 일단은 끝나는 지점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고 여기서 자르면 분할, 네, 분할하고 여기 뒤를 지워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키워볼까요? 오디오 트랙을 크게 뜨게 하면 여기 이제 소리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컸다가 작게 지게끔 이렇게, 아, 이걸 좀 더 많이 내릴까? 네, 좀 더 많이 내려서 소리가 서서히 작게끔 이렇게 해서 제작을 누르면 프레저라이트 제작을 눌러서 어, 프로덕트 말고 여기에서 고바우 전망대 소개, 고바우 전망대 소개, 예, 이렇게 해서 크기는 천구백이십, 십 메가 이 정도면 되겠죠. 예, 시작 누르면 렌더링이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과정을 제가 소개했고요. 이 소개된 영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도 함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 그 다음에 만들어진 파일 함께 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하겠습니다. 대략 시간은 뭐 십팔 초예요. 십팔 초, 십육, 예, 십팔 초 정도 시간인데 현재 렌더링이 오 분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네, 조금, 네, 조금 됐으니까 기다려보죠. 네.
음, 무료로 사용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은 쉬운 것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직관적이고 쉬운 것 중에 뭐 저는 요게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영상에 대해서 파워 디렉터에 대해서 계속 그 영상을 찍고 있고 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관심 있는 독자분들도 제가 만들었던 이 영상, 무료로 설치할 수 있는 영상, 그 영상 한번 보시고 프로그램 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타이틀, 이 지금 만든 파일을 계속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트 단위로 저장을 하는 게 좋고요. 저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한번 만든 거기 때문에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요렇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친 거고요. 일단 다 만든 다음에 어, 완성된 파일을 실행해 보는 것으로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끝나 완료라고 나오고, 네. 한번 요 페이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실에 고바우 전망대가 만들어졌는지 여기 있네요. 고바우 전망대 크기는 십일, 십팔 점 일 메가바이트. 네, 크기도 적당하고.
네, 영상이 되게 짧아서 약간은 안타까운데 그래도 어, 생각했던 것보다 이쁘게 소리가 들어가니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계속해서 앞으로도 파워디렉터를 가지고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